안녕하십니까. 가슴 뛰는 남자 조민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잠재의식 챌린저 육십칠 일차 잠재의식을 믿는 마음 관련해서 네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가지. 첫 번째로는 믿으면 가져다 준다. 두 번째로는 머피 박사 반지를 찾다. 그리고 세 번째, 잠재의식은 답만 가지고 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오 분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믿으면 가져다 준다. 잠재의식은 내가 찾고 있는 게 있으면 당장 답을, 답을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머리 아프게 찾지 마시고 잠재의식한테 그냥 얘기, 이야기를 하면 돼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불평, 불만, 의심하지 마면 되죠. 단 일 퍼센트의 어, 불순물만, 불순물이 있어도 그 잠재의식으로 가는 길을 막는 거예요. 그 불평, 불만, 이 의심하는 게. 그러면 그냥 믿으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머피 박사 반지를 찾다. 어, 머피 박사가 어느 날, 어, 조상의 유산에게서 물려받은 귀중한 반지를 잊어버리면서 애타게, 어, 했다가, 어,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잠재의식한테 명령을, 어, 내렸죠. 너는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나한테 가, 어, 가르쳐 줄 거라고. 그리고 다음날 그의 아들, 어, 아홉 살 난 어린 로버트에게 물었고 반지를 찾아줬다는 거죠. 그 우연이지만 그가, 어, 그의 그 잠재의식한테 명령하지 않았다면 그 반지를 과연 그의 아들이 로, 어, 어린 로버트가 찾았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어, 잠재의식한테 명령을 내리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걸 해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음, 잠재의식은 답만 가지고 있다. 잠재의식을 믿으면 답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문제라는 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의 인생이라는 게 항상 문제만 있는 거 답이 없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고 그 답을 찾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소-, 에너지를 소비하는 거죠. 하지만 잠재의식은 답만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잠재의식을 무한히 믿고 무한한 능력을 믿는 거고, 이제부터는 문제가 완전히 해결될 때 어떤 기쁨을 느끼면 되죠. 그냥 믿으면 되는 거죠. 잠재의식은 왜? 잠재의식은 우리가 만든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만든 신적인 존재가 잠재의식인데, 잠재의식한테 무슨 의심을 하고 비난하고 불평불만하고 그럴 필요 전혀 없다는 거죠. 그냥 믿으시면 됩니다. 그 네 번째로는, 음, 오 분 명상인데요. 잠재의식에는 답을 얻을 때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최선인 거죠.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내가 원하는 걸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토스터처럼 띠용 하고 나타나는 거죠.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냐? 답. 그러니까 잠재의식한테 얘기하면 답이 나오는 건데 그거를 못 믿고 불평, 불만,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그 답을 찾기 많은 에너지 소비를 하는 거죠. 그거 다 아, 정말 이 쓸데없는, 정말 쓸데없는 행위예요. 우리가 쓸데없는 낭비, 쓸데없는 행위를 하는 게 우리 앞으로 가는 에너지를 다 이렇게 소진시키니까 잠재의식한테 좋은 에너지를 넣고 그냥 간절히 기도하고 내가 원하는 걸 생각하면 되죠. 생각하고 말하고 하루만 그것만 하면 되는 거죠. 그냥 믿고 가는 거죠. 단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불, 그 불평, 불만, 불, 의심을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는 뭐 해야 되냐? 그냥 믿고 따르고 그 불평, 불만을 안 가지면 되는 거죠. 그런 훈련을 하루 오 분 동안 명상을 통해서 하면 우리가 원하는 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 제발 의심하지 마시고 그런 하루를 보냈으면 하고요. 어, 그리고 또, 어, 또 잠재의식, 음, 챌린지 육십팔 일차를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clears throat> 삶에 저 얘기가 정말 도움이 되기를 정말 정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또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